먼저 단종 역의 박지훈. 역사적으로 단종이 영월로 유배를 갔을 때 나이가 고작 16살이었습니다. 그런데 박지훈의 현재 나이가 27살이거든요. 무려 11살 차이가 나는 배역을 맡은 건데 박지훈 특유의 동안 외모와 소년미 덕분에 위화감이 전혀 없습니다. 드라마 약한 영웅에서 보여준 처연하면서도 강단 있는 이미지 덕분에 가장 슬픈 왕의 모습을 완벽하게 그려낼 캐스팅 신의 한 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한국 영화에서 단종은 주인공보다는 비운의 조연에 가까웠습니다. 결말이 너무 슬프고 무기력해서 영화적 재미를 주기엔 수동적인 캐릭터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장항준 감독은 여기에 유해진이라는 치트키를 썼습니다. 유해진이 연기한 촌장의 모티브는 실존 인물이었던 엄흥도고요. 역사 속에서 엄흥도는 단종의 시신을 거두면 삼족을 멸한다는 살벌한 세조의 엄명에도 불구하고 옳은 일을 하다가 화를 입는 것은 달게 받겠다며 목숨을 걸고 단종의 시신을 수습해서 장례까지 치렀던 영월의 영웅입니다.